안녕하세요, 유라입니다. 제가 오늘은 수제 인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출처는 아마 저인 것 같아요. 근데 저보다 먼저 만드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출처는 안 얘기하도록 할게요. 준비물 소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림이 있는 게 필요해요. 저는 이 레몬 그림을 이용할 거고요. 이거는 여기 음료에 붙어있던 거 뗀 거예요. 그 다음 이런 스티커 종이. 저는 이런 영어 공책이에요. 이거 저는 4학년 건데 제가 원래 이걸 받았는데 전학을 오는 바람에 이 책을 안 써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어요. 좀 오래된 건데 이런 종이 같은 거, 이런 종이가 없으신 분들은 양면 테이프 준비하셔도 돼요. 가위, 풀 필요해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를 가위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 레몬만 자를 거니까 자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잘랐어요. 이제 이거를 풀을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붙일 건데 먼저 여기다가 풀칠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칠 해주셨으면 여기에다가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셨으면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솔직히 이건 가위보다는 단면도나 칼이 좀 더 편하긴 편해요. 근데 저는 가위로 자르도록 할게요. 뭔가 이걸 자르다가 시간 낭비를 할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하나 잘랐고요. 나머지들도 자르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이 끈적끈적거려서 이렇게 두 개도 잘랐고요. 이제 이거를 붙임 딱지? 스티커 붙임 딱지처럼 스티커를 이렇게 이용을 하면 되는데 솔직히 그냥 풀칠하고 종이에 붙여도 되지만 이렇게 제가 이걸 쓰고 싶은데 뭔가 일단 제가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어디다 붙이지?
이게 점토 제가 이거 이따가 이것도 영상 찍을 건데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할게요. 사실 깔끔해 보이려고 안 붙이려고 했지만 또 이게 인스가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진짜 인스처럼 되게 예쁘게 돼요. 네, 이렇게 수제 인스 만들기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